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명령은 단순한 피신 지시가 아니라 인류 역사에 주어진 구원의 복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방주의 안과 밖은 곧 삶과 죽음의 분기점이며, 이는 신약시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삶과 그 밖의 삶의 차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안에는 광명과 생명, 그 밖에는 심판과 흑암만이 있을 뿐입니다. 노아의 방주는 온 땅을 뒤덮은 죄악의 홍수, 곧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노아의 권속을 구원한 유일한 피난처였습니다. 오늘날 세상의 죄악이 넘실거리는 큰 파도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방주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명하시며 부언하신 말씀, 내가 이 세대에 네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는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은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라고 증언합니다. 그렇다면 노아의 의로움은 어디서 왔을까요? 이는 노아가 자체적으로 완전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은 자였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자 하나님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듯이 노아의 의는 창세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구원 설계, 곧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은 의입니다. 노아가 당세에 완전한 자일 수 있었던 것도 영원하신 성령으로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신 그리스도의 완전한 희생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한 삶 역시 임마누엘 삶, 곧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심판을 면하고 노아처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주로 들어가라는 명령은 오늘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그리스도의 초청과 같습니다. 이는 곧 안전지대인 그리스도 안에 밀실에 골방에 들어가 세상의 심판이 지나가기까지 숨어 있으라, 곧 믿음으로 피하라는 말씀입니다. 방주로 들어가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거하는 것만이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절대적인 길입니다. 아멘.